안녕하세요. 행복어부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십견 자가진단 방법입니다. 여러분, 내 어깨가 왜 이리 아프지 하고 지나갈 때가 있지요. 네, 여러분 오늘 오십견을 여러분 자가진단해 보셔서 내가 오십견인가 의심 한번 해보세요. 네, 오십견은 어깨뼈와 위팔뼈 있지요. 이 사이에 관절낭에 염증이 발생하면서 섬유화가 되고 어깨 관절이 유착이 되어서 안 움직이는 것이 오십견의 시작입니다. 요즘은 30, 40대에도 많이 일어납니다. 50대 전후에 어깨 관절의 통증과 운동에 제한이 있다면 오십견으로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네, 오십견은 여러분 어깨가 여러분 얼어 붙었다고도 표현하고 어깨가 굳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네, 어깨 통증은 가장 흔한 것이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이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팔이 안 올라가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이렇게 팔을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그런데 팔을 이렇게 올렸을 때 본인이 올려도 안 올라가고 남이 이렇게 올리려고도 안 올라가는 것이 오십견입니다. 이렇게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은 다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힘줄이 끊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오십견은 유착이 되어서 달라붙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쉽게 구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오십견 자가진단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어깨를 다치지도 않았는데 어깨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 있지요. 네, 그런 분들. 두 번째는 밤에 잘 때 내가 어깨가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잤다 하시는 분, 나 어깨 때문에 잠을 못 잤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네, 세 번째는 여러분 이렇게 제가 팔을 이렇게 올렸을 때 제 같은 경우는 팔이 보세요. 귀에 이렇게 닿이잖아요. 귀에 이렇게 붙잖아요. 그런데 오십견인 사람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려보면 팔이 안 닿아요. 이렇게 된다든지, 네, 이렇게 안 붙는다는 거죠. 네, 네 번째는 여러분 팔을 겨드랑이에 딱 붙이시고 90도로 딱 꺾어주세요. 꺾은 상태에서 앞으로 손을 이렇게 모으면 어깨 내회전이거든요. 이럴 때 통증이 있으신 분, 어깨 외회전 밖으로 돌렸을 때 통증이 있으신 분, 네, 이런 분들은 오십견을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저희 센터에도 오십견 환자분이 나오시는데 이렇게 할 때 통증을 엄청 많이 느끼시거든요. 네, 그리고 여러분 다섯 번째는 뒷짐지기. 손을 이렇게 뒷짐을 한번 지어보세요. 뒷짐질 때 통증이 생겨서 아! 이러시는 분이죠. 너무 아파서 못 돌리시는 분. 이러신 분들은 오십견입니다. 네, 오십견이 가장 심한 경우는 옆으로 이 자세가 안 나와요. 이 자세. 옆으로 이 자세가 안 나오는 것은 아, 내가 오십견인데 심한 편이구나 라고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오십견은 치유가 되는 질환입니다. 왜냐하면 오십견은 주기가 있어요. 주기가 있는데 통증기, 통증이 엄청 심한 기간이 있으실 거고, 동결기, 내가 어떻게 해도 안 낫는 것 같아 이런 동결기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회복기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오십견은 주기를 탑니다. 왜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반드시 치유가 되는 어깨 질환이니 포기하지 마시고 시간을 가지시고 기다려 달라는 거지요. 꾸준히 운동하셔야 됩니다. 오십견은 유착성이기 때문에 운동의 가동 범위를 반드시 만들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얼어붙어 버리면 얘가 올라가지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꼭 오십견은 스트레칭을 풀어서 여러분이 가동 범위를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운동 범위를 만들어내서 여러분 오십견에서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